뚜루뚜루를 작동시키는 방법으로는 뚜루뚜루와 함께 상자에 들어있는 이 카드를 뚜루뚜루 입에 넣어서 뚜루뚜루를 움직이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태블릿 PC를 이용하여 뚜루뚜루를 움직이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이번에는 태블릿 PC반을 사용하여 뚜루뚜루를 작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플레이스토어에 들어가서 뚜루뚜루를 검색어에 치신 다음 뚜루뚜루와 관련된 여러 가지 앱을 설치하면 됩니다. 컨트롤러, 컬러 카드, 뮤직 카드, 스텝. 자, 이렇게 설치가 된 것을 확인하시고요. 제일 먼저 컬러 카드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알고리즘 카드와 이벤트 카드가 있는데, 자, 이벤트 카드를 한번 눌러 보겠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에서 라인 트레이싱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블루투스 표시 있죠? 자, 이걸 한번 눌러야 되고요. 물론 뚜루뚜루의 뒤에 ON을 켜셔야 합니다. 그리고 블루투스를 누르고, 자, 뚜루뚜루의 뒤쪽 면에 뚜루뚜루의 번호가 있습니다. 자, 맞는지 확인하고 클릭. 자, 라인 트레이싱은 참 쉽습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 라인 트레이싱을 누르고, 자, 뚜루뚜루를 원하는 지점에 놓고 플레이를 시키겠습니다. 자, 스탑을 누르면 뚜루뚜루가 멈추게 되고요. 네, 이것은 카드에서는 이런 기능이 없는데 태블릿 PC를 이용하면 이렇게 플레이와 스탑을 자유롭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알고리즘 카드를 클릭하면 위쪽에는 여러 가지의 컬러 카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 컬러 카드가 들어갈 수 있는 빈 칸이 있습니다. 자, 이것을 플레이하기 위해서는 먼저 원하는 카드를 꾹 눌러서 이렇게 들어가면 되고요. 자, 만약에 잘못했을 때에는 삭제를 해주면 됩니다. 자, 그리고 반복이라는 게 있는데요. 이 반복은, 자, 반복 시작. 난 앞으로 3번 가고 싶다 하면 3을 누르고, 그리고 앞으로 카드 하나 넣고, 그리고 반복 끝을 하나 넣고, 네, 이렇게. 그리고 이 활동지가 격자 무늬판이죠. 자, 그래서 격자를 하나 넣고 그리고 끝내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앞으로 세 칸이죠? 자, 시작합니다. 디바이스를 연결할 때는 여기 위에 블루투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뒤에 넘버 확인하시고, 자, 이제 플레이, 둘, 셋. 네, 활동을 마쳤다고 이렇게 뚜루뚜루 소리를 내면서 멈추게 되죠. 자, 이거 다 지우고 싶어요. 그럼 여기에 쓰레기통 클릭, 예. 자, 여기에서 중요한 건 이 격자 무늬가, 격자 카드가 이렇게 꼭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 이 뚜루뚜루가 이 길을 이탈하지 않고 무사히 갈 수 있습니다. 자, 다른 걸 한번 해볼까요? 뚜루뚜루가 여기에서 출발하여 여기 하트 지점까지 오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하나, 두 칸. 자, 아까 반복 카드를 넣어도 되지만 이렇게 간단할 때는 이렇게 넣어도 되고요. 그리고 이쪽에 와서 좌회전, 그리고 다시 앞으로 두 칸. 반복 카드를 한번 써볼까요? 자, 반복 시작. 두 칸 갔어요. 자, 앞으로 가는 카드였어요. 자, 반복 나는 끝낼 거예요. 그리고 진짜 끝내기를 할 겁니다. 자, 가는지 한번 확인해 볼까요? 좌회전, 하나, 둘. 네, 끝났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럼 뒤로 나가서 뮤직 카드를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뮤직 카드를 클릭을 하면 네, 여러 가지 개 이름이 나와 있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보통 빠르게 부르기, 느리게 부르기, 다양한 속도도 되어 있고요. 자, 여기도 블루투스를 연결해야겠죠? 자, 블루투스 연결. 자, 그럼 학교 종이를 한번 불러볼까요? 솔, 솔, 라, 라, 솔, 솔, 미, 미. 자, 우리 여기 한번 쉼표도 하나 넣어줄게요. 미, 쉼표. 4분 쉼표를 넣을까요?
그 다음 솔, 솔, 미, 미, 레. 자, 여기 말고 여기다 쉼표를 넣어줄게요. 자, 이거 잘못했다고 지웠는데 빈칸이 됐죠? 자, 그럴 때는 여기 디버깅 누르시고, 자, 여기 빼기. 자, 빼기 보이시나요? 빼기를 누르면, 네, 칸이 없어집니다. 자, 그리고 디버깅 취소. 여기 뒤에다가 쉼표. 그러면 한번 플레이 시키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끝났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좀 더 다양한 것들도 있는데 도돌이표, 도돌이표 있죠? 네, 반복하고 싶을 땐 도돌이표를 이용해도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누르시면 음표까지도 선택할 수 있어서 음악 시간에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컨트롤러를 클릭하면, 자, 여기에 보면 조이스틱, 버튼, 자이로, 네, 뚜루뚜루를 조정할 수 있는 방식이 있고요. 그리고 뚜루뚜루를 빨간색으로 표시할 수 있고 초록색으로도 표시할 수 있고, 자, 이렇게 LED 등 색깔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자, 블루투스 먼저 연결하고요. 네, 블루투스 연결하고 지금 다 됐습니다. 자, 이건 앞으로, 자, 얘는 왼쪽, 얘는 오른쪽, 얘는 뒤로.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뚜루뚜루가 여기 앞에 있는 장애물을 한번 돌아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자, 왼쪽, 앞으로, 오른쪽, 앞으로, 왼쪽, 앞으로. 자, 여기에 보면 속도가 너무 느려요. 네, 오른쪽 아래쪽에 보시면 빠르기가 있고요. 저는 빠르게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
자, 한 바퀴 돌려고 하는데 잘 안 되네요. 학생들은 아마 더 잘하겠죠? 자, 이렇게 해서 돌아오도록 조정을 할 수 있습니다. 뚜루뚜루를 태블릿 PC를 활용하여 작동시킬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다양한 자료들은 뚜루뚜루 홈페이지에 가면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도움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에도 영상들이 많으니 찾아보고 아이들과 재밌는 활동 하시길 바랍니다.